여러분 안녕하세요. 계숙식당의 주인장 신계숙입니다. 달달이 좋아하시죠? 달달이. 고구마로 달달이를 만들려고 합니다. 지금 고구마가 제철이에요. 주방에서요, 음, 팔 년을 있었어요. 원장님한테, 원장님 저 이제 하산하고 싶습니다. 시장 가갖고 고구마 한 근을 사와라. 이 시험에 합격을 하면은 그래 하산하여라 하는 거고, 이거를 합격을 못하면 넌 팔 년을 더 있어야 쓰겄다 라고 하는 요리가 바로 이 빠스 요리예요. 튼실합니다. 이것도 고구마, 이것도 고구마. 이렇게 이렇게. 옛날에 중국집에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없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해갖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탁, 탁. 이게 조금씩 이렇게 해도 되는데 항상 우리 뭔가 이렇게 액션이 커야 아 뭔가 하는 간지가 났어요. 지금은 이제 새로운 도구는 내 손의 확장이니까 저는 이 도구에 내 손의 확장을 믿어서 이렇게 필러를 사용해서 고구마 껍데기를 벗겨 보겠어요. 이거는요, 호박 고구마는요 좀 잘 안 어울려. 밤 고구마로 하셔야 돼요. 호박 고구마는 속이 너무 달고 좀 질기고 뻑뻑한 고구마가 훨씬 더 맛있어요. 학교 다닐 때 연필 깎으시오. 연필. 고구마 빠스, 빠스는 어, 연필 깎는 것처럼 깎아야 돼요. 어떻게 깎느냐, 요렇게 요렇게. 이게 너무 크다 그러면 요렇게 프라이팬 안에 들어갔을 때요, 요렇게 요 밑에 면만 프라이팬하고 닿아야 돼요. 얘가 이렇게 닿아서 한참 있으면은 거기 안방인 줄 알고 얘가 거기다 등대고 있어갖고 눌어요, 눌어. 그러면은 별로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연필 깎듯이, 으이씨! 이 가끔 힘이 엄청 필요한 순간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뉘어놓고 가요. 뉘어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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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오늘 고구마가 엄청 튼실해요. 이렇게 다각형으로 이렇게 보세요.
이게 그람수가요 비슷해요. 비슷하면은 요거를 가지고 이제 하나는 설탕을 이렇게 알갱이인데 얘를 넣어서 얘가 다 녹아가지고요, 잡아당기면은 실이 날 정도로 녹아야 돼요. 이제 그거를 발사라고 하고 빠스라고 해서요. 고구마를 그렇게 해서 먹는 거는 고구마 빠스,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해서 먹는 거는 아이스크림 빠스예요. 기름을 조금만 두르고요. 여기다가 얇게 설탕 가루를 이렇게 뿌려 볼게요. 여러분 근데요, 눈에다가 오줌 넣어보신 적 있어요? 이 눈 말고요, 스노우, 스노우. 겨울에 시골에서 눈이 쫙 온 데다가 오줌을 딱 넣었을 때 생기는 증상들, 그 증상이 여기서 보이면 그때 설탕을 젓는 거고요. 지금 저으면은 설탕이 야 적군이 쳐들어왔다 그래갖고 지그들끼리 막 뭉쳐버리거든요. 네, 이제 썰어놓은 연필 깎듯 썰어놓은 고구마, 또 연필하니까 그분이 또 떠올라. 그분이 이렇게 막 춤을 추면서 꿈으로 가득 찬 설레이는 내 가슴에 사랑을 쓰려면은 연필로 쓰세요. 사랑을 쓰다가 쓰다가 틀리면 지우개로 깨끗하게 지워야 하니까. 윤항기 씨가 뭐라 그랬시요? 노래하는 곳에 행복이 있고 이러셨잖아요. 행복이 있어요. 실은 제가 대학을 삼수를 해서 갔어요. 그래서 우리 교수님이, 예, 너는 노래는 그렇게 잘해오는데 어째 대학은 삼수만 해갔냐? 달라요. 그거는 그거고 이건 이거지. 어떻게 똑같아요? 그 사이에 얘가 이거 가요. 여기 보여주셔요. 일로 오셔요. 자, 녹아갑니다. 바빠요, 바빠요, 유튜브 바빠요. 이렇게 하면서 뭐가 많이 생기냐면요, 실이 계속 이 안에서요, 저도 모르게 생기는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딱 놓으면은요, 얘가 투명한 상태가 돼요. 지금은 약간 라떼 색깔이잖아요. 라떼 색깔. 이 라떼가 말이에요, 아메리카노처럼 투명해질 때, 아, 나는 이미 빠스가 됐어, 이런 표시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둘이 붙여서요, 띄워봐요. 이렇게. 이렇게. 그럼 실이 나오죠? 그러면 고구마를 넣어도 된다는 소리예요. 아, 야, 야. 두 개가 다 뜨거울 때요. 여기다 넣어가지고요. 잘 묻혀야죠. 잘. 이제 접시로 갈 거예요. 바로. 해서. 자, 여러분, 고구마와 설탕으로 완성한 고구마 빠스 완성입니다. 야, 이 진짜 이거 장난 아니다. 예. 돌아라 물레야.